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서울 캠퍼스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네, 케어셀라 고척점을 운영하고 있는 지쿠퍼 이현주입니다. 네, 제 상위 스폰서님은 신사임당팀의 한미연 스폰서님, 박진 스폰서님, 김양, 아, 김은조 마스, 아, 김은조 죄송합니다. 김은조 사장님, 김양길 마스터, 네, 그리고 정찬호 <laughs> 마스터님, 네, 우리 상위 스폰서님이신데요. 너무 어, 멋지신 분들께서 어, 저를 이렇게 멋진 곳에 발담게 해주셔서 깊이 감사를 드리고, 아, 그리고 현재 지금 케어셀라 고척점을 성황리에 <laughs> 운영 중에 있는데, 어, 캐셀여라 그래서 자, 케어셀라 여신나라 <laughs> 캐셀여입니다. 케어셀라 여신나라의 줄임말이에요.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많이 시청해 주시면 어, <laughs> 열심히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건강과 뷰티와 다이어트, 네, 그런 부분에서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지쿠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캡틴께서, 캡틴께서 이제 샵에 <laughs> 응원차 와주셨는데, 어, 캡틴 골드 가고 싶어요 그랬는데 정말 갔어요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, 어, 앞으로도 네, 우리 마스터님들 따라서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지쿠퍼 이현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